네, 안녕하세요. 경매하는형아입니다. 어, 오늘은 어, 출고 영상을 좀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음, 이 차량은 어, 이번 주 화요일 음, 현대글로비스 분당경매장에서 낙찰을 받은 차량이고요. 어, 더뉴 케이 세븐. 자, 더뉴 케이 세븐 어, 럭셔리 모델입니다. 어, 대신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어, 럭셔리 등급이지만 옵션은 좀 좋은 축에 낀다고 볼 수가 있고요. 키로수는 구만 킬로대, 연식은 십사 년식이었고요. 차량의 어, 시작가는 어, 천사십만 원 시작이었는데 낙찰받은 금액은 천이백사십오만 원에 낙찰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차량, 오늘 고객님이 지금 뭐 수원역으로다가 전철을 타고 서울에서 이제 오시고 계시고요. 어, 조금 있으면 제가 이제 픽업을 가서 고객님 모셔와서 설명해드리고 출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지금 출고해드리기 전에 일단 차량 상태부터 상품화 작업한 내용, 어, 모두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차량은, 어, 럭셔리 등급이고요. 원래는 이사공, 어, 그냥 휘발유를 보시고 계셨었는데 뭔 이유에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따가 오시면은 제가 또 이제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가스차로다가 급 변경을 하셔서, 어, 화요일날 나온 차량을 이렇게 낙찰을 받게 되었어요. 자, 외관 상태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어, 깨끗합니다. 요거 경매장에서도, 어, 요 상태 요대로였고요. 지금, 어, 상품화 작업을 거친 거는 광택만, 광택하고 세차만, 어, 하게 되었고요. 어, 요쪽에 지금 광택을 내고서 최대한 터치를 좀 잘 해놨는데요. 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경매장에서도 이렇게 기스가 좀 살짝 있었어요. 근데 반바 쪽이라서 요 기스를 갖다 한판, 한판 하기에는 좀 아깝다 보니까 요거는 그냥 터치 작업으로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좀 해드렸어요. 어, 고객님이 뭐 불편하시거나 그러면, 어, 다시 얘기를 주신다고 하셔서 일단은 이렇게 보완을 해드렸습니다. 자, 다른 데도 이렇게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지금 뒤에 타이어도 이렇게, 어, 오십 퍼센트 정도 뒷타이어. 휠 상태는 내짝 다 개-, 굉장히 깨끗해요. 굉장히 깨끗하고 외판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외판 상태는. 음. 다른 거는 손댄 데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앞타이어. 앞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으셨, 남았고요. 휠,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차량 럭셔리 등급이다 보니까 프레스티지 등급처럼 뭐 에이치아이디나 이런 건 없어요. 일반 기본이고요.
자, 그리고 고객님께서 이렇게 상품화 작업을 하면서 엔진 쪽 이렇게 해갖고 한번 세척 좀 해달라고 하셔서 엔진룸 세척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황이고요. 실내 상태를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보시면은 지금 전면, 아, 측후면 썬팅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방, 전방 썬팅은 지금 안 되어 있습니다. 그냥 기본이에요, 유리가. 키로수는 구만 사천칠백십삼 킬로미터. 여기까지 이동하는 거리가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조금 늘어났네요. 자, 그리고 핸들 상태, 경매장에서도 고지드렸다시피 살짝 이렇게 해진 부분은 있어요. 그리고 핸들 리모컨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차 안에 이렇게 딱 타보면 냄새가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예, 뭐 따로 뭐 향수나 따로 향수나 이런 거 뭐 넣어놓은 건 없어요. 그렇지만 뭐 옛날로 얘기하면 알뜨랑 비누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비누향 같은 게 나요. 비누향. 그래서 어, 담배 냄새나 이런 냄새는 전혀 없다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어, 내비하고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버튼 체크 다 해봤고요. 지금 현재는 지금 에어컨을 지금 틀어놓은 상황이에요. 에어컨 틀어놓은 상황인데 굉장히 어, 잘 나오고 있어요. 가스가 어, 충분합니다. 어, 스마트, 스마트 키 열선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얘는 지금 럭셔리다 보니까는 어, 통풍 시트나 이런 건 없어요. 통풍 시트나 이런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어, 가시는 게 좋습니다. 블랙박스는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직접 고객님이 직접 이제 경매장 어, 방문하셔갖고 같이 점검을 하고서 낙찰을 받은 거기 때문에 어, 이 차량을 좀 마음에 드신다고 해서 흰색 차량보다는 이 차량으로 선택을 하게 됐고요. 차량은 뭐 시트 상태도 그렇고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실내 상태는 어, 지금 이 상태 그대로고요. 뒷좌석, 뒷좌석입니다. 뒷좌석도 해진 곳 없이 굉장히 깔끔했어요. 굉장히 깔끔했고요. 뒷좌석 열선, 뒷좌석 열선 잘 되고요. 지금 볼륨키 하면은 이제 지금 이제 앞에랑 연동이 돼서 뒤에서 채널이라든가 뭐 주파수라든가 이런 거를 뒤에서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차량은 럭셔리인데도 불구하고 추가 옵션으로다가 파노라마 썬루프를 장착을 해놨어요. 그래서 파노라마 썬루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대시보드는 지금 이런 식으로 아, 현대차보다 어, 기아차가 약간 좀 동글동글한 면이 좀 있습니다. 실내가. 그래서 좀 더 부드러워 보이고요.
트렁크 부분이고요. 트렁크 부분도 이 상태 이대로였어요. 어, 제가 경매장에서 낙찰받은 리뷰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뭐 따로 손댄 거는 없습니다. 밑에 음. 가스차의 단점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트렁크 용량이 좀 작다는 거. 네, 뭐 연비를 우선으로 생각하신다면 이 정도는 좀 감수를 좀 하시면서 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그렇게 오늘 출고 리뷰를 이렇게 담아봤고요. 어, 지금 오고 계시는 와중이라 제가 또 마중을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마중을 나가서 모셔와서 차량 보여드리고 어, 출고 잘 하도록 하겠고요. 출고하면서 출고 인증샷 어, 경매하는 형아였고요. 음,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